大家好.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과의 회화 톡톡 정리 쏙쏙 운동 관련 표현을 배우고 중국의 여가 문화도 함께 살펴보는 시간이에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那我们开始吧. 오늘 수업의 학습 목표는 세 가지예요. 첫 번째, 자신이 좋아하는 운동에 대해서 말할 수 있다. 두 번째, 운동 관련 어휘를 배운다. 세 번째, 중국의 여가 문화에 대해 말할 수 있다. 이 세 가지 목표를 기억하면서 수업 시작해 볼까요? 자, 먼저 단어부터 배워볼게요. 발음에 집중해서 들어보고 함께 따라 읽어보세요.
你喜欢什么运动？
我踢足球呢？打篮球。
첫 번째 단어입니다. 인칭대명사 너, 당신이란 뜻인데요. 중국어로는 이렇게 읽어요. 니. 여러분들이 따라해보세요. 니. 다음으로는 인칭대명사 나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읽어볼게요. 我,我. 중국어로 좋아하다는 喜欢,喜欢. 다음으로는 무엇, 무슨에 해당하는 단어입니다. 중국어로 什么. 한 번 더요. 什么. 운동하다는 중국어로 运动. 한 번 더요. 运动. 다음으로 중국어로 발로 차다는 뭘까요? 맞아요. T. 일성으로 쭉 끌어주세요. 한 번 더. T. 축구를 중국어로 足球, 足球. 운동을 하다 라는 뜻의 중국어는요. 打. 한 번 더. 打. 중국어로 농구는 뭐라고 할까요? 맞아요. 篮球. 한 번 더. 篮球.
중국어로 질문할 때 너는, 그건 이렇게 되물어볼 때 쓰는 표현인데요. 읽어볼까요? 너. 이제 회화 속에서 배운 단어들이 어떻게 쓰이는지 볼게요. 음성 먼저 듣고 무슨 뜻인지 생각해 보세요.
你喜欢什么运动？我喜欢踢足球。你呢？我喜欢打篮球。
같이 한번 해석해 볼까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대한이가 你喜欢什么运动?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데요. 너는 무슨 운동을 좋아하니? 라는 문장입니다. 여러분, 다 같이 한번 따라 읽어볼까요? 你喜欢什么运动? 그랬더니 왕둥이 이렇게 대답해요. 나는 축구하는 것을 좋아해. 중국어로는요. 我喜欢踢足球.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我喜欢踢足球. 그리고선 되물어요. 너는? 중국어로 你呢? 한 번 더. 你呢? 대한이가 대답합니다. 나는 농구하는 것을 좋아해. 我喜欢打篮球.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세요. 我喜欢打篮球. 어구풀이를 살펴볼 텐데요. 踢와 打 이 두 가지 단어의 표현을 잘 주목해 주세요. 踢는 발로 하는 종목에서, 打는 손으로 하는 종목에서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축구를 하다는 踢足球. 하지만 야구를 하다라고 했을 땐 打棒球. 이렇게 발로 하는 운동과 손으로 하는 운동의 동사가 다르게 쓰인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다음으로는 운동 관련 어휘를 조금 더 살펴볼게요. 음원으로 들어보세요.
滑雪、排球、柔道、马术、杨工。
다음은 퀴즈 타임. 그림을 보고 어떤 운동 종목인지 중국어로 맞춰보세요.
足球、篮球、滑雪、排球、柔道、杨弓、马术。
다음은 정리 쏙쏙 시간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다음 설명이 가리키는 것이 무엇인지 사다리를 따라가며 답을 찾아봅시다. 중국의 대표 무술 중 하나이자 생활체육으로 불리는 것은? 맞습니다. 태극권이 정답이고요. 중국어로는 타이지취안이라고 합니다. 여덟 개의 각이 있는 수건을 돌리고 던져서 받는 놀이를? 맞아요. 팔각권이라고 합니다. 八角巾. 다음으로 네 명이 함께하는 테이블 게임은 무엇일까요? 중국의 전통 보드게임이죠. 한국에서 마작으로 불리는 마장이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 다음 설명을 읽고 맞으면 O, 틀리면 X로 표기해 주세요. 정답 공개. 일 번. 장구 모양의 나무 토막에 실을 걸어 공중으로 던지는 놀이는 얼후가 아니죠. 공죽이라고 합니다. 이 번. 그네뛰기는 높은 곳에 올라타기 때문에 등고라고 한다? 아니죠. 등고는 연날리기의 다른 이름입니다. 그네뛰기는 추천, 치오치엔이라고 합니다. 삼 번. 장기는 초나라 항우와 한나라 유방의 대결을 모방한 놀이. 맞죠? 정답은 O입니다. 세 번째 질문은요. 중국인 친구들에게 소개하고 싶은 우리나라의 전통놀이와 여가생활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특징을 설명해 보는 건데요. 여러분들도 다음 나와 있는 예시처럼 전통놀이와 여가생활을 한번 정리해 보세요.
오늘은 이과를 통해 운동과 관련된 다양한 표현들을 배워봤어요. 단어부터 회화, 어구풀이, 문화 퀴즈까지. 중국어 표현뿐 아니라 중국인들의 건강한 여가 생활에 대해서도 엿볼 수 있었죠? 여러분도 오늘 배운 표현들을 일상생활에서 한 번씩 떠올려 보면 훨씬 기억에 오래 남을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大家辛苦了，再见。